고모.
고모, 이모, 고모 언제 나올 거야? 고모 언제 나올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불러보면 나와.
생일 축하. 맞았다. 생일 축하. 언제 고모 나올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불러주면 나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고모 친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다시 한번 불러보자.
언제 나올 거야?
둘이 같이 한번 불러보자.
언제 나올 거야?
어, 같이 한번 불러봐. 같이 부르면 나올 거야.
언제 고모 나올 거야?
둘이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한번 해봐.
언제 고모 나올 거야?
생일 축하.
언제 고모 나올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하면 나와. 둘이 같이 해봐.
사랑하는 우리 친구의 생일 축하. 고모 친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짝짝짝짝.
언제 고모.